여러분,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아마 많은 분들께 충격으로 다가올 겁니다. 지난 수십 년 동안 우리가 당연하게 믿어왔던 상식 하나를 완전히 뒤집어야 할 시간이 왔기 때문입니다. 바로 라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라면은 몸에 나쁘다. 라면은 정크푸드다. 라면 먹으면 건강 망친다. 이런 말들 정말 많이 들어오셨죠? 저도 그랬습니다. 라면 한 그릇 끓여 먹을 때마다 죄책감이 들었어요. 특히 나이 들면서는 더 그랬습니다. 건강 생각해서 라면은 피해야 한다고 스스로를 다그쳤죠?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최근에 여러 자료를 살펴보고 전문가들의 의견을 종합해 본 결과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우리가 라면에 대해 알고 있던 것들 중 상당 부분이 오해였다는 겁니다. 아니, 더 정확히 말하면 반쪽짜리 진실이었다는 거죠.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라면을 완전히 다른 시각으로 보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부터는 죄책감 없이 당당하게 건강하게 라면 한 그릇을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먼저 가장 큰 오해부터 풀어보겠습니다. 라면에는 방부제가 가득하다는 이야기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라면이 몇 달씩 보관돼도 상하지 않는 건 화학 방부제를 잔뜩 넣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 말이 얼마나 널리 퍼져 있는지 아십니까? 제 주변 분들만 해도 대부분이 이렇게 믿고 계셨어요. 그래서 라면을 멀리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진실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라면에는 화학 방부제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놀랍죠? 저도 처음 알았을 때 정말 놀랐어요. 그럼 라면이 왜 그렇게 오래 보관될까요? 비밀은 아주 간단합니다. 수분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세균이나 곰팡이가 자라려면 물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라면은 고온에서 기름에 튀기거나 뜨거운 바람으로 말리는 과정을 거치면서 수분 함량이 극도로 낮아집니다. 그래서 미생물이 번식할 수 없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건 화학이 아니라 과학입니다. 자연의 원리를 이용한 보존 방법인 거죠. 생각해 보세요. 말린 멸치, 말린 고추, 말린 표고버섯 이런 것들도 몇 달씩 보관해도 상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방부제를 넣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죠. 수분을 제거했기 때문에 오래 가는 겁니다. 라면도 똑같은 원리입니다. 과자도 마찬가지예요. 과자 봉지 열어보시면 바삭바삭하죠. 수분이 거의 없으니까 오래 보관돼도 상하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왜 유독 라면만 방부제 덩어리라는 오명을 쓰게 됐을까요? 아마도 라면이 너무 저렴하고 흔한 음식이었기 때문일 겁니다. 서민들이 자주 먹는 음식이니까 폄하하는 시선이 있었던 거죠. 또 라면이 외국에서 들어온 인스턴트 식품이라는 이미지도 한몫했을 겁니다. 하지만 사실을 사실대로 봐야 합니다. 라면은 방부제 없이도 충분히 오래 보관될 수 있는 구조를 가진 식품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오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라면은 영양이 없다. 라면은 정크푸드다. 이런 말들 많이 들으셨죠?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라면은 그냥 밀가루 덩어리의 기름이고 제대로 된 영양소는 하나도 없다고 믿었어요. 그런데 실제로 라면의 영양 성분을 살펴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라면 한 봉지를 보면 탄수화물이 있고 단백질이 있고 지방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기본 영양소예요. 탄수화물은 에너지를 주고 단백질은 근육과 세포를 만들고 지방은 호르몬 생성과 영양소 흡수를 돕습니다. 라면 한 그릇에는 이 세 가지가 모두 들어 있습니다. 물론 비율이 완벽하다고는 할 수 없지만 기본적인 균형은 갖추고 있다는 거죠. 탄수화물이 많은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우리 몸은 탄수화물을 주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니까 나쁜 게 아닙니다. 단백질도 면에 어느 정도 들어있고 건더기 스프를 넣으면 더 늘어납니다. 지방은 면을 튀기는 과정에서 생기는데 이것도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물론 라면만 먹으면 부족한 영양소들이 있습니다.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같은 것들이죠. 하지만 이건 어떤 음식이든 마찬가지입니다. 밥만 먹어도 부족하고 고기만 먹어도 부족하고 채소만 먹어도 부족합니다. 중요한 건 조합입니다. 라면에 달걀을 넣고 파를 썰어 넣고 버섯을 넣고 김치를 곁들이면 어떻게 될까요? 완벽한 한 끼 식사가 됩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가 모두 갖춰진 균형 잡힌 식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라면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먹느냐가 문제였던 겁니다. 라면만 달랑 끓여서 국물까지 다 마시고 끝내면 당연히 영양 불균형이 생기죠. 하지만 제대로 조합해서 먹으면 라면은 충분히 건강한 한 끼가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오해는 나트륨 문제입니다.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부분이에요. 라면 하면 짜다, 나트륨 폭탄이다, 이런 이미지가 강하죠. 실제로 라면 한 봉지에 들어있는 나트륨 양이 적지는 않습니다.
스프를 다 넣으면 하루 권장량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라면만 유독 나트륨이 많은 걸까요? 우리가 평소에 먹는 다른 음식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찌개 한 그릇, 칼국수 한 그릇, 국밥 한 그릇, 이런 음식들의 나트륨 양은 어떨까요? 실제로 비교해 보면 라면과 비슷하거나 경우에 따라서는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국물 있는 음식들은 대부분 나트륨 함량이 높아요. 우리나라 음식 자체가 간이 센 편이거든요. 그런데 왜 라면만 유독 나트륨 때문에 욕을 먹을까요? 아마도 라면이 가장 흔하고 자주 먹는 음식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라면의 나트륨은 대부분 국물에 들어 있습니다. 스프를 푼 국물이죠. 그래서 국물을 다 마시지 않으면 나트륨 섭취량이 크게 줄어듭니다. 면만 건져 먹고 국물은 반만 먹거나 아예 안 먹으면 되는 거예요. 또 스프를 전부 넣지 말고 절반만 넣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면 나트륨이 반으로 줄어들죠. 간이 좀 심심할 수 있지만 여기에 다진 마늘이나 생강을 넣으면 풍미가 살아납니다. 파나 고추를 썰어 넣어도 좋고요. 이렇게 조절하면 라면의 나트륨은 충분히 관리할 수 있는 수준이 됩니다. 나트륨 자체가 나쁜 건 아닙니다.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예요. 문제는 과다 섭취죠. 그러니까 적절히 조절해서 먹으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번째 오해는 MSG와 스프에 관한 겁니다. 라면 스프에는 MSG가 들어있어서 몸에 안 좋다, 이런 말 많이 들으셨죠? MSG는 화학조미료니까 피해야 한다는 인식이 강합니다. 그런데 사실 MSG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나쁜 물질이 아닙니다. MSG의 정식 이름은 글루탐산나트륨인데요. 이건 자연에도 존재하는 성분입니다. 다시마나 버섯, 치즈, 토마토 같은 식품에도 글루탐산이 들어있어요. 감칠맛을 내는 천연 성분이죠. MSG는 이 글루탐산을 추출해서 만든 조미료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인공적인 화학물질이라기보다는 천연 성분을 농축한 것에 가깝습니다. 물론 과다 섭취하면 좋지 않지만 이건 소금이나 설탕도 마찬가지예요. 적당량을 사용하면 문제가 없습니다. 라면 스프를 만들 때는 멸치, 다시마, 표고버섯, 양파 같은 천연 재료에서 추출한 맛을 기본으로 합니다. 여기에 간을 맞추기 위해 소금과 MSG를 넣는 거죠. 스프가 화학물질 덩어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는 천연 재료 기반의 조미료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물론 제조사마다 차이는 있지만 요즘은 건강을 생각하는 소비자들이 많아서 스프의 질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화학 첨가물을 최소화하고 천연 재료의 비중을 높이는 추세예요. 그러니까 스프를 무조건 나쁘게만 볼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역시 양 조절이 중요하죠. 스프를 다 넣지 말고 적당량만 사용하면 충분히 안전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시니까 어떠세요? 라면에 대한 생각이 조금 바뀌기 시작하셨나요? 방부제도 없고 영양 균형도 나쁘지 않고 나트륨도 조절 가능하고 MSG도 생각만큼 나쁘지 않다는 걸 알게 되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핵심 질문이 남습니다. 라면을 어떻게 먹어야 건강식이 될 수 있을까요? 여기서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라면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먹는 방식이 문제였다는 걸 이제 아셨을 테니까 올바른 먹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대로만 드시면 라면은 정말 훌륭한 한 끼 식사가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은 달걀을 넣는 겁니다. 라면에 달걀 하나만 넣어도 영양이 크게 달라집니다. 달걀은 완전 식품이라고 불릴 만큼 영양이 풍부해요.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이 골고루 들어있죠. 라면의 탄수화물과 달걀의 단백질이 만나면 영양 균형이 훨씬 좋아집니다. 근육을 유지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 섭취가 중요한데 라면에 달걀을 넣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어요. 달걀은 완전히 익혀도 좋고 반숙으로 해서 노른자가 흐르게 해도 맛있습니다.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채소를 넣는 겁니다. 파는 기본이고요. 여기에 버섯, 양파, 애호박, 당근, 배추 같은 채소를 추가하면 정말 좋습니다. 채소에는 비타민과 미네랄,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라면에 부족한 영양소를 채워주는 거죠. 특히 식이섬유는 소화를 돕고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아줍니다. 또 채소를 많이 넣으면 포만감도 높아져서 라면 양을 줄일 수 있어요. 칼로리는 낮추고 영양은 높이는 효과가 있는 겁니다. 버섯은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고 파는 혈액순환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양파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고 애호박은 소화가 잘 되는 채소예요. 이렇게 여러 가지 채소를 넣으면 라면 한 그릇이 영양 만점 한 끼가 됩니다. 세 번째는 순두부를 넣는 방법입니다. 순두부 라면을 드셔보셨나요? 정말 맛있고 영양도 좋습니다. 순두부는 부드러워서 소화도 잘 되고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뼈 건강이 중요한데 칼슘 섭취에 순두부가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또 순두부는 열량이 낮아서 다이어트 중인 분들에게도 좋습니다. 라면 끓일 때 순두부 반 모를 넣으면 국물이 부드러워지고 고소한 맛이 더해집니다. 시원하면서도 든든한 한 끼가 되는 거죠. 순두부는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가격도 저렴해서 부담 없이 추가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김치를 곁들이는 겁니다. 라면 먹을 때 김치 빠지면 섭섭하죠. 김치는 발효식품이라서 유산균이 풍부합니다. 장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또 김치에는 비타민과 식이섬유도 들어있어서 라면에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해 줍니다. 매운 김치는 입맛도 돋워주고 라면의 느끼함을 잡아주는 역할도 합니다. 김치를 한두 점 곁들여서 드시면 소화도 잘 되고 영양 균형도 좋아집니다. 배추김치도 좋고 깍두기도 좋고 무김치도 좋습니다. 집에 있는 김치 아무거나 곁들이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스프 사용량을 조절하는 겁니다. 앞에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스프를 전부 넣지 말고 절반이나 3분의 2 정도만 넣으세요. 그러면 나트륨 섭취량이 크게 줄어듭니다. 간이 심심하다면 천연 조미료를 추가하면 됩니다. 다진 마늘, 생강, 들깨가루, 참기름, 들기름 같은 걸 넣으면 풍미가 살아나면서도 건강에 좋습니다. 특히 들기름이나 참기름 같은 좋은 기름을 조금 넣으면 고소한 맛이 더해지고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오메가 지방산이 들어있어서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영양도 챙기고 맛도 있고 간편하기까지 하니까 일석삼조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라면이 경제적이라는 겁니다. 요즘 물가가 많이 올라서 외식 한 끼 하는 것도 부담스러운 게 현실이죠. 그런데 라면은 가격이 정말 저렴합니다. 한 봉지에 1,000원 내외면 살 수 있고 여기에 달걀 하나, 채소 조금만 추가해도 완벽한 한 끼가 됩니다. 총 비용이 2,000원도 안 들어요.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영양 만점 식사를 할 수 있다는 건 정말 큰 장점입니다. 특히 연금 생활하시는 분들이나 생활비를 아껴야 하는 분들에게 라면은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라면은 보관이 편리합니다. 상온에서 몇 달씩 보관할 수 있으니까 비상식량으로도 좋아요. 장을 자주 못 보시거나 갑자기 식사 준비가 어려울 때 라면이 집에 있으면 정말 든든합니다. 냉장고에 아무것도 없을 때도 라면 한 봉지만 있으면 끼니를 해결할 수 있으니까요. 이런 점에서 라면은 우리 생활에 꼭 필요한 실용적인 식품입니다. 물론 라면을 매일 세 끼 다 먹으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도 편식하면 문제가 생기죠. 균형이 중요합니다. 하루 한 끼 정도 라면을 먹고 나머지 끼니는 다른 음식으로 채우시면 됩니다. 또 라면을 먹을 때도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다양한 재료를 넣어서 영양 균형을 맞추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게만 하시면 라면은 일상에서 무리 없이 즐길 수 있는 건강식이 됩니다. 혹시 지금까지도 라면을 먹을 때마다 죄책감을 느끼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이제 그 죄책감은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라면은 나쁜 음식이 아니에요. 우리가 잘못 알고 있었던 겁니다. 수십 년 동안 쌓인 오해 때문에 라면이 억울하게 욕을 먹어왔던 거죠. 이제 그 오해를 풀 때가 됐습니다. 라면은 제대로 알고 먹으면 맛도 좋고 영양도 좋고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훌륭한 음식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음식에 대한 우리의 태도입니다. 우리는 어떤 음식을 무조건 좋다, 무조건 나쁘다, 이렇게 이분법으로 나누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사실 대부분의 음식은 그 중간 어딘가에 있습니다. 어떻게 먹느냐, 얼마나 먹느냐, 무엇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좋아질 수도 있고 나빠질 수도 있는 거죠. 라면도 마찬가지입니다. 라면만 달랑 끓여서 국물까지 다 마시고 매일 먹으면 당연히 문제가 생기겠죠. 하지만 여러 재료를 넣고 스프는 적게 쓰고 국물은 적당히 마시고 일주일에 몇 번 정도만 먹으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핵심은 균형과 절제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개인차를 인정하는 겁니다. 사람마다 체질이 다르고 건강 상태가 다르고 필요한 영양소가 다릅니다. 어떤 분은 라면을 먹어도 전혀 문제가 없는데 어떤 분은 라면만 먹으면 속이 쓰리거나 부어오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본인의 몸 상태를 잘 관찰하시고 몸에 맞게 조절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만약 라면을 먹었을 때 소화가 안 되거나 불편한 증상이 있다면 섭취를 줄이거나 피하시는 게 맞습니다. 반대로 아무 문제가 없고 맛있게 잘 드신다면 적당히 즐기시면 됩니다. 특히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고혈압이 있으시면 나트륨 조절에 신경 쓰셔야 하고 당뇨가 있으시면 탄수화물 양을 조절해야 합니다. 신장 질환이 있으시면 나트륨과 칼륨 섭취를 제한해야 할 수도 있고요. 이런 경우에는 담당 의사와 상담하셔서 본인에게 맞는 식단을 짜시는 게 안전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일반적인 건강정보이고 의학적 조언은 아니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필요한 식이요법은 다를 수 있으니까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는 게 가장 확실합니다. 또한 약을 드시는 분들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특정 약물과 음식이 상호작용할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 혈압약을 드시는 분은 나트륨 섭취를 더 신경 써야 하고, 혈액 항응고제를 드시는 분은 비타민 K가 많은 녹색 채소 섭취를 조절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약사나 의사에게 상담받으시고 본인에게 안전한 방법으로 라면을 즐기시면 됩니다. 임신 중이시거나 수유 중이신 분들도 영양 섭취에 신경 쓰셔야 하니까 라면만 먹기보다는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시는 게 좋습니다. 라면을 드신다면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단백질과 채소를 듬뿍 넣어서 영양을 보강하시고 나트륨은 최대한 줄이시는 게 안전합니다. 특히 임신 중에는 부종이 생기기 쉬우니까 나트륨 조절이 더욱 중요합니다. 어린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장기 아이들에게는 다양한 영양소가 필요하니까 라면만 자주 먹이는 건 좋지 않아요. 하지만 가끔 먹는 라면은 문제가 없습니다. 아이들이 라면을 좋아한다면 부모님이 영양을 보강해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달걀, 채소, 치즈 같은 걸 넣어서 영양 균형을 맞춰주시고 스프는 적게 쓰고 국물은 적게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이들도 좋아하고 영양도 챙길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주변 분들과 나눠 주세요. 아직도 라면을 나쁜 음식으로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분들께 오늘 배운 진실을 알려주시고 건강하게 라면 먹는 방법도 알려주세요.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이나 식사 준비가 부담스러운 분들에게 이 정보는 정말 유용할 겁니다. 간편하면서도 영양 있는 한 끼를 만들 수 있다는 걸 알려주시면 그분들의 삶의 질이 조금이라도 나아질 수 있어요. 여러분, 오늘 저녁 라면 한 그릇 하시는 거 어떠세요? 죄책감은 버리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라면을 끓여 드세요. 달걀 하나 톡 깨서 넣고 파 송송 썰어 넣고 김치 몇 점 곁들여서 드세요. 뜨끈한 국물 한 숟가락 떠서 호흡으로 드시면서 오늘 하루 수고한 본인을 위로하세요. 라면 한 그릇에도 행복이 담길 수 있습니다. 그 행복을 마음껏 누리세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맛있는 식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